그리고
하나 남았어?
토마스 기차가 가려버리니까 어, 이쪽 이쪽으로 아, 아니 아니 여기다가요.
자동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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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동차.
여기다가 아,
이, 이, 이 가려, 가려서
이거 여기다 이렇게 하면 되겠다.
괜찮아요? 아, 이- 아, 이렇게 하면 이거 옆으로 좀 더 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이거 큰 가리기 예, 여기가 괜찮아.
뭔가 좋은가 봐. 어, 꽃갈 모자 많이 샀네?
이거
동우 생일이야 생일.
이거 모자라?
이거 이거 다 괜찮아요.
저, 저쪽에 나, 여기, 뒤 가려.
난 분홍색이 있어.
이거 떨어졌어. 이거 위로 올릴까요?
거기다, 아니, 거기다, 아니, 거기다.
어, 아빠 그 꽃갈 모자 거기 위에다 놔줘요. 변기 위, 아빠, 아빠,
아, 그래, 그래.
뒤에
아빠, 아빠, 요것도 놔줘요. 초록색도 신발 옆에다가.
뭔가 바꿔,
아, 끊어졌어.
이쪽에다 하나 놓을까요?
어, 여기다가, 여기.
이거?
남았어.
이 면이 다
엄마가 하나 그 필요 없어 이제 다 됐어 우리.
여기 여기 여기다 여기다 하나 놔요.
희한하게 줬어.
빨간 머리 차.
진짜.
가려, 가려.
음 예쁘다.
야 근데 안 끊어질래나 이거?
예쁘다 예쁘다.
작아? 안 돼? 아 이게 무서워서. 아 줄이 다들 좀 짧네.
여기가 좀 떨어졌으니까
애기 애기 애기들 건가 봐.
작어.
그냥 올려라 그냥. 아니 아까처럼 그냥 올려라.
그래서 내가 앞으로 했어. 그게 너무 작아갖고.
엄마한테 이게?
어, 나도 작아서 아까 떨어져, 떨어졌어.
어 된다.
앞으로 해, 앞으로.
아 잠깐만.
그 뒤에 안 해도 앞으로 해서.
오빠는 되네?
뒤로 하- 앞으로 돼. 뒤로 돼.
아니 이게 줄이 어떤 건 너무 짧아.
아, 또 다른, 뒤로 해도 돼, 그냥.
어.
머리를, 머리, 머리를 뒤로 해갖고, 머리 뒤로.
알았어.
뒤.
어, 그게 이쁘다.
동해 오늘만 다른 의자 앉을까?
됐어 됐어.
뒤에가 좀 이렇게 많이 가리긴 하네.
안 보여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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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근데 오빠 이 각도가 위에서 아니 내리는 게 아니라 좀 이렇게 해야 되나?
조금 내려주세요. 위에 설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도 동우가 잘려. 이거 이거 선반 때문에.
누가 자꾸 찍어 먹네?
아, 따,
아니면 각도를 이렇게 살짝 잠깐만.
참을 수가 없어 많이. 아까부터 계속 찍어 먹었어. 많이
여기에다 걸었어. 어.
자, 거울이 시.
오빠 내가 여기다 걸었어. 잠깐만. 걸어서 이렇게 해볼까? 잠깐만. 이 정도 어때?
나 핀 좀 도네이션 할 사람.
근데 지금 이가 안 보이는데 이가. 어때 오빠?
동무님이
오빠 봐봐봐.
더 올려 더 올려.
여기 하나 있어.
이게 안 보여.
그 방에.
동우야 이따가 먹자. 이따가 생일 축하하고. 생일 축하합니다.
끄덕끄덕 하는 거 봐.
해. 응.
먹다가 끄덕끄덕.
어, 이따가 먹자 이따가. 생일 축하하고 먹자.
동우를 내가 안고 앉아야겠다. 왜냐면 동우가 안 보이니까.
응, 어, 효정아 일로 와.
정말 정신을 못 차리는데?
얼른 와 효정아. 얘 좀 못 먹게 해줘 이제.
동우야 엄마 무릎에 앉아. 왜냐면 저기 저기 저 화장지 아버님 화장지 좀 어, 화장지 좀
왜 안 가?
자 합시다 얼른 합시다 그냥.
어디 가셨어요?
시간이 없다 하자.
알았어. 아버님 이거 좀 뜯어주세요.
동우가 잘 것 같아서.
뜯어주세요.
어?
뜯어주세요.
그냥 빨리 하고 자자.
네.
딴 거 얼른.
그거 동영상을 하나 더 찍으면 좋겠어요.
동우가 지금 잘라 그래 잘라 그래.
눈이 감겨요. 얼른 다 찼지요. 다 됐지요.
예.
지영, 아빠 여기.
나 동영상 보고 싶다. 이래 너 여기 앉아. 너 자, 저번에 동영상 때 없었어.
어, 유리아 고모도 오세요.
잘했어요.
이쪽에다 핸드폰 세팅할 데가 없을까?
아버지가 저 옆에 앉아서
다 일로 와, 다 일로 와.
네.
아빠 기타 갖고.
요 안에 화면 안에 잡히게.
어, 왜 자꾸 재우려 그래.
엄마 일로 와.
얘가 지금 눈이 감겨, 눈이 감겨.
오늘 마지막 날인데.
이거 초를 안 해도 돼?
저기 잠깐만 저기
초해?
초.
초 할 건데
그럼 얼른 주세요.
얘 저기 사진에 이게 잘 나와야지.
그러니까 잘 나와야 돼 이렇게 나와.
응.
다 일로 오세요, 이렇게.
일로 와 이것도 어, 이 앞쪽으로
유리야 와 이리 와.
지금 얘가 너무 졸려서 아마 이거 노래하고 재워야 될 거예요.
사진 앞쪽으로.
이제 그만 찍고 와도 돼. 그 유리야.
와 크리스마스 이후로 오랜만이에요.
맞아 돌살 크리, 크리시 크리스마스요?
자, 여기 촛불 붙여주세요.
크리시. 네.
촛불 뭘로 붙이지? 가스불로 붙여야 되나?
초, 촛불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왔는데.
어, 내가 한 개 줘봐. 유리야, 거기 성냥개비 줘봐. 빨리 줘.
자기 아빠도 핀으로 좀 핀 없나?
아니 성냥개비.
우리는
아니
동우
다
성냥개비.
잠깐만 혜성아 이거 할 거야. 생일 축하할 거야, 동우야.
어, happy birthday.
일로 다 들어와. 화면 안에 알아서 들어와요. 아,
아,
네.
알아서 들어오셔야 나, 나옵니다.
동우야 일단 동영상 하고 사진 할 거야.
할게요. 이제
Happy birthday
동우야 저기 저기 봐봐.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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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해주세요.
to you.
우와 동우야 이거 봐.
Happy birthday.
자 이걸로 도와주세요.
우와. 아 이거 바람 꺼야 되는데 이거.
어.
저거 저 선풍, 저 선풍, 저거, 저것 때문에 그래.
아니 여기서 바람이 나오는데 지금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저거, 저거, 저것 때문에.
선풍기 다 꺼봐.
그래? 이렇게 하면서 꺼졌는데?
어떡하지? 하나 남았네?
일단 꺼야 될 것 같아 다.
아이고, 아이고, 선풍기.
언니 만약에 대비해서 이걸로 저기다가
그걸 다 하려면 힘들지. 두 개, 두 개 하는 거지. 또 해피도 다 해야 되는데, 해피도.
그거, 그거는 할 필요 없는데.
여기만 여기만 해요.
아니, 다른 건 안 해도 돼, 안 해도 돼.
어, 이 다른 거 하지 마.
뭐, 이렇게.
됐다.
됐다. 이렇게 올려. 그러면 살아, 살아, 이게.
이걸로 다 해요, 뭐.
두 살 종우가 지금 촛불 점화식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Happy birthday도 붙일까? 붙이면 예쁠 것 같다.
응, 그러니까. 그거 다 붙이면 되겠다.
조,
해피버스는 언제 언제요?
이렇게, 이렇게.
노래?
종우가 촛불 점화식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렇지.
어, 촛농 떨어진다.
아,
촛농이 초가 잘 안 붙으니까.
음.
동우가 이런 거 해봤나? 봤어? 어.
어린이집에서 나 다른 친구들 할 때만 했어.
음. 음.
내, 내 생일 때.
그렇구나.
근데 이게 이걸 너무 좋아해.
이거 씌워. 이걸 세워.
됐어. 됐어, 됐어.
와.
해피 해만 없다.
얘만 좀 얘가 좀 약해서 이게.
자, 우리 시, 시간 관계상. 자, 우리 한번 노래를.
동우의
자, 자,
동우야,
저기 다, 자기 얼굴 다 보고 해, 자기
아,
동우야, 동우 생,
얼굴.
예, 불난다, 불난다.
유리야, 자기 얼굴 보고.
동우 동우.
동호가 제일 앞에 와야지.
잠깐, 아 여기
좀 크게, 좀 크게, 크게 와야
괜찮아, 괜찮아, 여기.
아버님 괜찮을 것 같아요.
돼. 어.
하나.
가운데 하나, 둘, 동우 생일 손뼉.
저기 저 가.
생일 축하합니다.
쭉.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동우 생일 축하합니다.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지동.
지동 두 살.
두
두 살, 두 살,
두 살, 동우
살.
두 살.
해봐 두 살.
Happy birthday to 두 살 지동.
Happy birthday to you.
동아 소원 불고 불어요, 초.
동우 하나, 하나, 둘, 셋.
소원 벌써 벌써?
소원을 말해라.
오, 야.
와.
우리 이제 사진 찍어도 셀카 보나?
자,
와.
소원을 말해봐 이제 동우야.
동우야, 동우 사랑합니다.
소원을 말해봐.
우리 모두 동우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동우도 사랑합니다.
자, 자,
사랑합니다.
동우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이제 기념사진 시간을 갖겠습니다.
자. 자, 아니 저
사진.
기념사진.
아니야 아니야 됐어 저거 캡처하면 돼 캡처하면 돼.
요거를 캡처해야지 뭐. 요걸로 캡처해.
어.
어쩔 수 없다.
자,
셀카봉.
저거 잘, 잘 보이니?
요거 요거 좀 빼주세요.
어, 여기, 여기 배경으로, 왜냐면은 여기 뭐지?
셀카봉, 셀카봉.
셀카봉 있어, 셀카봉.
어머머 저기 웬 선물이 저렇게 많아?
동우 생일 선물.
야 변기까지.
데코레이션을 아주.